다니엘 천이백구십일 후엠아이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오일. 저는 배우자에게 또 한마디 했습니다. 오늘 수요일이고 바쁘고, 바쁜데 자동차 검사를 받으러 오늘 간다는 것이었습니다. 저는 왜 내일 가면 되지 오늘 바쁜데 가느냐고 한마디 했습니다. 말을 해놓고 아차했습니다. 자신의 계획대로 움직일 것인데 내가 말을 한다고 해서 내가 말한 대로 들을 것도 아니었는데 내가 할 일이 아니라면 다른 사람이 계획대로 하도록 내버려 두어야 하는데 꼭 제가 관여를 하려고 하고 또한 제 방식대로 하려고 하는 것이 있었습니다. 오늘 이 시간에 제가 또한 제 자신을 돌아보고 깨닫습니다. 자신의 할 일은 자신이 하도록 내버려 두는 것, 내 방식대로 하려고 하지 않는 것. 주님 감사합니다. 남은 시간도 내, 내 일을, 내 할 일을 하고 어, 배우자나 우리 자녀들에게 할 일은 자신들이 알아서 하도록 내버려두는 연습을 해야 되겠습니다. 아멘.